이번 앨범 최애는 효정 언니. 컴백컴백 m 어제 디 c 유무 d 본 o 람손손 i o you, the ones are soon. y 언니 don't, you d o <laughs> <laughs> 진짜 세상이 무너지는 <laughs> 것 같아서 심장이 엄청 벌렁벌렁 떴다고 네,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게 자 어, 심장 소리밖에 안들 진짜 심장 소리밖에 안 들리고 어, <laughs> <진짜, 들고>. 너무 <laughs> 놀래갖고 어, 그, 근데 진짜 그 잠깐 그 1초 사이에 모든 세상의 공기가 나만 보는 <웃음> 느낌 <laughs> <똑똑해. 웃음> 진짜해 <laughs> 뭔지 알아 뭔지 알아 <laughs> 제가 그 디어유 때제 파트를 라이브죠. 놓쳤는데 어, 제가 대박. 그 라이브 때 놓쳤는데 제가 제 파트를 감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승희 파트 때 감상을 하다가 놓쳐서 이제 내 노래를 해야 되는데 진짜 갑자기 세상 공기가 갑자기 차갑게 느껴져 막. 어. 이상해. 갑자기 사람들이 나한테 돌에 막 던진 했어요. 느낌이야 지각했어 아이고. 지각했어 <laughs> 어, 그래서 지각했어. 그때 자연스럽게 마이크를 들어올렸죠 잘했어, 아, 잘했어. 라이브가 오히려 더 인증이 됐더라고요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 언니 라이브가 더 세상에 많이 알려졌어요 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너무 사람들이. 당황스러웠어요